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150장, 찬송가 150장 갈보리 산 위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34절부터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부터 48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부터 48절까지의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능력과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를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이 새벽 말씀을 묵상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주어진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영의 양식을 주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이 새벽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고넬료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고넬료와 베드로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마음에 찜찜함이 좀 있었지만 거부할 수 없었던 베드로는요, 고넬료를 만나려고 가이사랴에 가게 되고 도착합니다. 그곳에서 고넬료의 환대를 받고요, 그는 아, 성령이 인도하셨구나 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요, 욥바에서부터 이어진 일련의 모든 사건들을 살펴보면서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깨달은 내용을요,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고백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베드로는 이어서 자신이 만나고 함께 생활하여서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요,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에게, 식솔들에게 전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다 라고 말한 후 나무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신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함께 음식을 드셨으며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명하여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 증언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모든 선지자가 증언하였던 분으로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서 죄사함을 받는다라며 복음을 제시하죠. 베드로가 말하기를 마치자요, 성령이요, 이 말씀을 듣고 있었던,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모든 사람에게 내려왔다라고 기록합니다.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유대인 신자들이요, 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보고 많이 놀랍니다. 성령 받은 이방인들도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았던 유대인들처럼요, 방언으로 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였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현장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을 보면서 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모든 이방인도 구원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요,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일을 눈으로 보고 확인한 베드로는요, 이 성령을 받은 고넬료와 그 가정, 그 집에 있던 모든 사람에게 물로 세례를 베풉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방인에게 베푼 최초의 세례이죠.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새벽에 베드로가 전한 복음에 대해서요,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베드로가 전한 복음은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자를 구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포함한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셨으며 이것이 자신들의 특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 혈통이라는 조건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요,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신실한 자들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구원은 선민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다 라고 믿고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요, 10장 초반부에 보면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잖아요. 그래서 부정한 것들을 먹으라 라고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베드로는 먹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요? 율법을 지키는 그런 조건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을 어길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 고넬료 사건을 통해서 그러한 잘못된 생각에 일침을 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어떠한 외모나 기준이나 경계선으로 구원할 사람을 선택하거나 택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것은요, 기준이나 외모, 경계선이 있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데는요, 기준이 없습니다. 조건이 없어요. 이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베드로가 말하는 복음입니다. 새롭게 깨달은 것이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것도 우리가 문맥을 읽어보고 순서상 이게 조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요, 다시 말하는 게 좋겠습니다. 구원받은 자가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게 되는 것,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은요, 경계선을 용인하지 않습니다. 기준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이 사랑으로 택하시고 택함받은 백성이요, 의를 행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간다라는 것이 복음인 것이죠. 이것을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1장 16절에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요, 성령을 먼저 받은 베드로와 유대인 신자들이요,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고넬료 사건을 통해 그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이 시간 이 복음에 대해서 우리도요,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때때로 우리는요, 이 낯선 이들을 경계하고요, 익숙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편안하게 지내기를 추구합니다. 인간이란 존재가 다 그런 것 같아요. 경계를 긋고요, 담을 세우는 것이 편한 거죠. 하지만요, 여러분, 복음은 경계선을 용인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주의 복음은요, 사람이 정해놓은 한계를 넘어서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집니다. 하나님은 유대 땅 욥바에 머물던 베드로를요, 유대 땅 마지막 경계인 가이사랴에까지 가게 하십니다. 그것도 넘어서서요, 이방인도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요, 베드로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 복음을 제대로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에 팽배했던 그릇된 선민의식이요, 복음을 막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에게도요, 이 복음의 전진을 가로막고 있는 나의 잘못된 생각이나 방해물이 있다면요, 우린 이것을 넘어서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을 들고 지리적 경계를 넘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 한계에 갇히지 않고 세상 끝까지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요, 이 복음은 구원과 심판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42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부활의 증인들에게 명하신 것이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 즉 예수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요, 죄인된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다라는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런데요, 이 기쁨은 누구에게만 있는 거냐면 오직 회개한 죄인들에게만 허락된 기쁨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요, 그리스도는 구원자가 아닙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재판장이신 거죠. 그러므로요, 복음을 전하는 자는요, 언제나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이 두 가지 메시지를 함께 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심판이 선명하면 선명할수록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한 이유와 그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감격 역시 커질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복음은요, 이 구원과 심판이 동일하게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복음은요, 복음은 늘 우리를 놀래키고 우리에게 새로운 것을 깨닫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씀을 전할 때요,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유대인 신자들은요, 할례 받은 백성인 자신들과 이방인들이 같은 성령을 받았음에 매우 놀랍니다. 이는 여전히 그들에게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차등을 두는 그릇된 선입견이 남아있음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런데요, 이들은 결국 이 모든 것을 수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죠. 여러분, 복음의 역사는요, 늘 우리를 놀래킵니다. 우리의 생각을 늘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깨닫게 합니다. 복음을 가진 우리는요, 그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요, 열린 마음과 열린 생각을 가지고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 복음을 통해서 늘 놀라고 그 가운데 새로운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늘 열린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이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요, 구원이 어떤 외모, 기준, 조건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며, 구원과 심판을 모두 이야기하는 것이고 늘 우리를 놀래키고 새로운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복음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고 이 세상에 구원과 심판을 선포하며 그 복음이 일하는 것을 보며 늘 놀라고 새로운 것을 깨닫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새벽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이성 가운데 잘 정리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 깊숙한 곳에 심겨지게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답게 피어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편지요 향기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외모가 아닌 은혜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선포하고 그 복음이 일하는 것을 늘 바라보며 놀라고 새로운 것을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경계를 허물게 하시고 내 생각을 뛰어넘게 하시고 복음으로 늘 새로운 것을 깨닫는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성문교회 성도들 삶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되 우리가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방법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 가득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신랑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기도의 제목은 첫 번째, 복음의 능력으로 경계를 허물고 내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두 번째입니다. 성문 가족들이 금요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를 통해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일한 은혜를 어린이 금요기도회 가운데에도 내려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몽골 동부신학교 사역을 통해 몽골 지역에 복음이 선포되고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경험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강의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또한 몽골 현지 지도자들을 섬기는 성도님들께 영력과 체력을 더하여 달라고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주님께서 우리를 귀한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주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